달성.
일단 체인지업 두 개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2010년 또다시 2년 연속 20-20을 달성하며 메이저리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추추트레인 추신수 선수.
동현이 선수가 해보지 못한 그런 제일 처음부터 하는 게 저한테 제일 큰 의미예요.
부산고 야구팀의 에이스로 1999년 2000년 대통령배 2년 연속 MVP를 수상하며 최고의 유망주였던 그는 미국 진출을 결정, 2000년 시애틀 매리너스와 전격 계약한다.
일단 야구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킹 중에 몇 년 뒤에 그분이 뭔가 더 좋은 선수가.
하지만 꿈의 무대로 진출은 결코 쉽지 않았다. 같은 포지션의 슈퍼스타 이치로의 그늘에 가려 계속된 마이너리그 생활. 하지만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로의 이적은 그의 운명을 바꿨다. 2006년 7월 28일 친정팀 시애틀과의 경기에서 메이저리그 첫 홈런을 기록. 팀을 승리로 이끈 그는 당당하게 메이저리그에 입성한다. 하지만 2007년 9월 경기 도중 팔목 인대를 다치면서 찾아온 또 다른 위기. 그러나 불굴의 의지는 그를 막지 못했다. 부상과 악재로 인한 기나긴 기다림을 딛고 드디어 메이저리그 최고의 선수 가운데 하나로 등극한 추신수. 부산 갈매기 야구소년 추신수는 오늘도 메이저리그의 전설을 꿈꾼다. 메이저리거 추신수에게 메이저리그는 그의 인생 전부입니다. 2000년에 시애틀 매리너스와 계약을 해서 올해가 꼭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포함해서 10년째였습니다. 추신수 선수의 메이저리그를 간단하게 좀 짚어보겠습니다. 자, 추신수 선수, 올해 작년 정말 풀타임을 뛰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는데 일단 기록을 한번 우리가 보죠. 지금 이 기록이 비춰졌을 때 추신수 선수가 가장 놀랐던 게 제가 작년에 156경기나 뛰었어요. 그 얘기를 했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뭐 정신없이 뭐 달려다 보니까 뭐 몇 경기 뛰는지도 몰랐는데 막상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보니까 아, 정말 많이 뛰었구나. 162경기가 한 시즌인데 6경기를 제외하고는 다 뛰은 것 같아가지고 정말 앞으로 이제 전 경기를 다 뛸 수 있도록 이제 몸 관리도 잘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자, 정말 올 시즌 눈부신 한 해였습니다. 자, 이렇게 메이저리그로 훌륭한 성적을 기록한 데는 지난 10년 동안 눈물 젖은 빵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2000년에 시애틀과 계약했을 때 당시에는 금방 메이저리그에 올라올 것 같은 그런 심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어땠나요?
예, 저는 당연히 마이너리그라는 곳을 거쳐가야 된다고 생각했고, 사실 정말 길면은 3년, 빠르면 2년, 진짜 1년 만에 갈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그게 안 되는구나. 정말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여러 생각도 나고 안 좋은 생각도 나고, 그래서
안 좋은 생각 어떤 생각이 나던가요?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했었고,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의 이 자리가 있기까지는 그런 힘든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지금의 또 이런 자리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거기 힘들면서 이제 또 세상을 또 사는 법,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것도 많이 배웠고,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정말 좋은 추억으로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추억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이너리그 시절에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때 당시에 제일 힘든 거는 아마 외로움이 아니었을까 생각해요. 이제 누구 하나 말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 이게 아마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원형 탈모도 생기고.
원형 탈모가 생겼었다고요? 아, 이런 추신수 선수가 이제 메이저리그 인생의 대반전, 계기를 마련한 게 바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로의 트레이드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네, 당시 어땠습니까? 기분이, 와, 이제 난 살았구나, 해방이구나, 메이저리그가 멀지 않았구나, 이런 기분이 들던가요?
저는 처음에 트레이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처음으로 생각났던 게 정말 안 좋은 기억이 났었죠. 일단 이렇게 팀에서 유망주라고만 하지만 정말 아까 말씀하셨듯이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사실 그거를 기회라고 보다도 처음에 생각했던 게 배신당했다는 그런 생각을 먼저 했었어요.
오히려 팀이 날 포기했구나.
그래서 정말 트레이드가 되고 나서 가서 정말 잘해서 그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시애틀에 대해서 약간은 섭섭한 마음도 당시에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네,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그리고 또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또 지금 자리에 있기까지 또 그런 상황, 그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지금의 또 이런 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은 감사하게 생각하죠, 이제는.
그런데 가장 큰 시련 가운데 하나가 또 찾아오고 말죠. 인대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많이 좌절했을 것 같은데요.
그때 당시 제가 이제 혼자인 몸으로 이렇게 미국 생활하고 있었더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을 텐데, 그때 당시에 이제 또 결혼을 하고 이제 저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이제 가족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제 힘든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또 이제 한국으로 가는 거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이제 뭐 지금은 이제 와이프한테 이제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네.
한국으로 가자고. 그래서 와이프는 이제 그때 우리 가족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다면 이제 우리들이 한국에 나가 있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는 또 하기 싫더라고요.
네.
예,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두고 싶지 그렇게 떨어져 있기는 싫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뭐 안고 정말 많이 울었어요. 그 이제 와이프를 많이 울고 이제 그 계기로 인해서 재활도 더 열심히 하게 됐었고, 그리고 정말 인대 수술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최소한 한 1년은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투수 같은 경우는 18개월, 2년까지도 걸리고. 근데 저는 그런 것을 뭐 다른 사람들 두 배로 재활을 했었어요. 두 배로 하고 그래서 그런지 뭐 저는 10개월 만에 예,
그야말로 불굴의 의지로 부상을 이겨낸 건데, 힘든 시기가 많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경제적인 부분이 가장 어렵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구체적으로 좀 독하게 물어보겠습니다. 통장 잔고가 얼마까지 간 적이 있나요?
마이너스 돼본 적도 있고요.
마이너스, 우리가 흔히 직장인들이 얘기하는 마통이죠.
예.
네.
네.
마이너스 통장의 줄임말입니다. 마통.
맞아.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마이너리그에서는 밥값이 나오거든요. 하루에 20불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야구장에서 주는 그 빵을 먹고 또 그 빵을 하나 싸서 가는 거예요, 호텔에.
빵을 싸서요.
예, 예, 다음날 아침에 먹으려고.
호텔에 가서 먹으려고.
그러니까 그 20불을 아끼기 위해서.
네. 네.
예, 그런 적도 있고.
사실 20불이면은 거의 뭐
국내 돈으로 치면
예.
22,000원 정도밖에 안 되는 돈인데 그랬군요.
예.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폭주를 멈추지 않았던 추추트레인 추신수 선수의 베스트 5 올 시즌과 작년 시즌 베스트 5를 저희 OBS와 많은 야구 팬들이 함께 뽑아봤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까요? 자, 5위 과연 어떤 플레이가 5위로 선정이 됐을까요? 고질라 마스이 잡아낸 총알 송구. 올해였죠? LA 에인절스전이었는데 이 경기 정확히 이 순간 기억나시나요?
이날도, 특히 뭐 제가 그런 자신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타점을 이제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나한테 공이 왔으면 좋겠다, 좋겠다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왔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고 미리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때 뭐 제가 잡으려고 이 마쓰이 선수를 꼭 잡은 게 아니고 그 이제 하다 보니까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그게 된 것 같은데 또 야 이게 베스트 5에 들어갈 만한 플레이는 아닌 것 같은데.
자, 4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위는 어떤 플레이였을까요? 역시 괴물 투수 마쓰자카를 상대로 했던 홈런. 자, 보스턴 레드삭스전이었는데 8월 6일. 이게 몇 호 홈런인지 기억이 나십니까?
15번째일걸요 아마.
저거 길게
사실은 이 홈런이 굉장히 중요했던 게 부상 이후에 나온 복귀 첫 홈런이었어요. 그때 홈런이 안 나와서 좀 답답했을 것 같은데요.
예, 뭐 그런 생각도 있었죠. 근데 이제 특히 마쓰자카 선수뿐만 아니라 이제 저는 이 승부 이 굉장히 강해서 그런지 몰라도 특히 메이저리그에서 어디서든지 간에 이제 동양인 선수를 만나면 더 이기고 싶다는, 더 잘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하.
굳이 마쓰자카가 아니고 일단 대만의 또 왕챙린 선수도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들었었는데 사실 뭐 어떤 홈런보다도 제일 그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아니었나.
네.
예.
자, 그럼 여기서 저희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동양인 투수를 보면은 승부근성이 더 발동한다. 박찬호 선수를 오래 만난 적이 있어요.
예.
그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박찬호 선수 완전히 전력 투구했거든요.
예, 뭐 그 스피드를 봤을 때 저한테 제일 빠른 걸 던지더라고요.
<laughs> 95마일을 던졌습니다, 그때.
예. 근데 저 또한 뭐 승부의 세계에서 뭐 이렇게 흔히 이야기하는 뭐 이렇게 져준다 그런 거는 제가 해본 적도 없고 선배님 또한 마찬가지고 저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최선을 다해서 잘 상대해줬다는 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 또한 그 공을 치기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했고 근데 뭐 정말 공이 좋더라고요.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우리 동료들도 치고 난 뒤에 아, 공이 정말 좋다고 제가 그런 이야기 들었을 때는 정말 저 또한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예.
네. 자, 2위를 살펴보겠습니다. 2위는 어떤 장면이었을까요? 네, 고 조성옥 감독님께 바칩니다.
바람이야 뭐 못 가져보겠습니까마는.
아, 맞습니다! 오른쪽! 우측 담장! 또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평생 아마 이날 경기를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예, 뭐 잊을 수 없는 경기죠. 잊을 경기고 정말 이날은 내가 야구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안 했었어요. 일단은 경기도 빠지고 싶었고 빨리 어떻게 됐든 경기를 정리를 하고 빨리 전화도 해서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도 알아보고 싶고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도 보고 싶었는데 정말 이게 사람의 마음가짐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느낀 경기가 막 그런 경기가 아닌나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마음을 비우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타석에 들어서서 정말 스윙만 했을 뿐인데 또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고 또 감독님께서 아마 돌아가시고 나서 아마 처음으로 또 저한테 오셔가지고 또 도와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예, 잊을 수 없는 경기죠, 이 경기는.
지금 추신수 선수 다시 눈가가 촉촉해졌는데요. 굉장히 감성이 풍부한 선수예요. 그때 시즌 마치고 작년에 왔을 때도 감독님 영전에서 오열하는 모습이 저희가 볼 수 있었는데, 다시 한번 지금 1년 됐죠? 1년 넘었는데 지금은 마음이 어떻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로 제 휴대전화기에 아직도 전화번호 저장이 돼 있어요.
조성욱 감독님 전화번호가요.
예, 근데 전화하면 받으실 것 같고, 예, 정말 그렇고 항상 미국 가기 전 갔다 와서 항상 제일 먼저 인사하는 분 감독님이셨고,
예.
네.
그리고 이번에 광주 가기 전에 마지막 휴식 기간에 가서 인사드리고 금메달 꼭 따서 오겠다고 도와주세요라고 또 이야기하고 갔었고, 그리고
네.
이번에 중국 가기 전에도 가셨군요.
아직은 그렇죠.
예.
예, 근데 아직 따고 와서는 이제 못 갔는데 이번에 갈 때는 금메달 들고 이제 가족들 같이 한번 다 같이 우리 애들이랑 같이 한번 다 가려고, 예, 생각하고 있어요. 예.
아이들도, 네. 고 조성욱 감독께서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조성욱 감독님 하면 저희도 아주 존경한 왼손 타자, 정말 훌륭한 선수였고 기억에 많이 남는데 추신수 선수에게 고 조성욱 감독이란 어떤 분입니까?
네.
정말 제2의 아버지라고 해도.